중국에서 곰이 커피를 내미는 기상천외한 카페가 등장했습니다. 최근 중국 상하이에서는 곰발 카페라고 불리는 커피숍이 SNS를 타고 유명세를 얻는 중인데요. 해당 카페는 문이 없는데 대신 입구에 있는 QR코드 안내에 따라 주문을 하면 곰 구멍에서 손이 나와 커피를 서빙해줍니다. 곰 구멍에서 나온 손은 바로 갈색의 털복숭이 곰발인데요. 사람들은 해당 커피를 서빙받으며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는 등 호기심을 보인다고 합니다. 최근 이 카페를 방문했다는 중국의 네티즌은 위챗의 SNS 페이지에 이 곰발 카페는 청각장애인 3명이 운영하는 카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설명에 따르면 이 곰발 카페는 자원봉사자들이 카페 운영을 돕고 있으며 카페를 통한 자선 사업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커피의 가격은 모두 20위안 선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